완벽하게 이해가 갔나요? 질문해 주신 거. 그쵸? 롱 들어가도 되는데 지금 롱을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. 지금 롱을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. 지금 이거 평행 채널 그림 만들어진 것 같은데 이렇게 채널 만들어졌거든요. 지금 15분 봉상으로 지금 여기서 양봉 뜨는 이유가 여기서 오는 내부 추세선 가장 쉬운 게 이거죠. 여기서 이렇게 그려놨을 때 이게 뚫리느냐 아니면 지켜주느냐, 지켜주면은 올라가는 거고 뚫리면 내려가는 거고. 그래서 카톡방에 이것도 내부 추세선을 올려드린 거죠. 이거 뚫리면은 여기서 숏 잡으면 된다. 네, 들어가세요. 지금 반등 나오는 게 이 내부 추세선과 이 평행 채널과 여기서 오는 수평 지지 라인까지 겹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,